Archicad Collaborate 구독으로 BIM을 가볍게 시작해보세요. Archicad Collaborate는 최고의 BIM 설계 도구인 Archicad와 Archicad로 작업한 BIM 모델을 viewer로 확인하는 BIMx, 프리미엄 팀워크 솔루션인 BIMcloud SaaS까지 이 모든 것을 Archicad 구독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BIM 저작 도구인 Archicad는 full 버전으로 제공되며 건축 설계에 필요한 모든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Archicad는 건축사님들의 시간과 비용을 줄이고 파일 관리까지 한 번에 해결하는 2D, 3D, 렌더링까지 모두 가능한 올인원 제품입니다. 기능이 많으면 어렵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전혀 아닙니다. Archicad는 사용이 편리하고 그 어떤 프로그램보다 건축 설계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현재 사용하고 계신 프로그램과의 호환성도 좋아 바로 시작하기 쉽습니다. 첫 번째, 사용의 편리성입니다. 모델 작업할 때와 작업한 모델을 검토할 때로 나눌 수 있습니다. Archicad는 기존 2D CAD와 비슷하게 layer 기반으로 구동되어 익숙한 환경에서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Layer의 장점만을 Archicad로 가져와 DWG 출력 시 이질감이 없으므로 실무 인허가 도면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유일한 Archicad의 기능인 layer 그룹 기능을 사용하면 클릭 한 번으로 대지, 구조, 건축, 가구 등 객체의 가시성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직관적이고 사용자에게 편리한 UI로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벽의 구조와 마감을 한 번에 작성할 수 있습니다. 단축키 F3이면 3D를 바로 이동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화면 전환도 빠릅니다. 3D 화면에서도 쉽게 모델링할 수 있습니다. 팝업되는 팔레트를 통해 가장 가까운 위치에서 원하는 기능을 선택하고 편집할 수 있습니다. 아이콘 하나하나에도 디자인되어 눈에 편안함을 줍니다. 2D와 3D를 동시에 작업할 수 있어 정확한 설계가 가능합니다. 벽을 작성할 때 2D에서는 해치와 선이 작성되고 3D에서는 건축 재료가 표현됩니다. 모델링이 바로 확인되므로 오류난 부분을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번 작업한 3D 모델에서 평, 입, 단면 추출은 시간 문제입니다. 입단면 도구로 기준선만 작성하면 됩니다. 2D로 일일이 그렸던 시간 대비 Archicad는 동일한 시간에 몇십 개, 몇백 개의 도면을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복잡한 모델링, 특히 곡선 작업을 할 때 마술봉 스페이스 단축키 하나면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커튼월, 계단, 난간, 등고, 지형 등 시간이 오래 걸리는 객체에 모두 사용 가능하며 작업의 효율성을 톡톡히 높일 수 있습니다.
앞선 좋은 기능들이 구동되려면 고사양의 데스크톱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램 8GB, 디스크 5GB 정도의 컴퓨터 최소 요구사항만 갖춘다면 문제없습니다. Archicad는 처음부터 3D 엔진으로 개발되었기 때문에 3D 성능만큼은 누구보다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건축, 구조, MEP 통합 모델을 진행한 공항 프로젝트의 모든 작업을 노트북 하나로 완성했습니다. 그만큼 3D에서 ArchiCAD는 가볍고 낮은 진입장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3D 스케치업 작업의 또 다른 어려운 점이 모델의 단면을 자르는 것이었는데 ArchiCAD는 원하는 위치의 영역만 지정하면 단면을 바로 잘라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시간으로 단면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을 통해 모델을 검토하여 오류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층과 층 사이의 여유 공간을 확인하거나 천장이나 바닥이 잘 모델링되었는지 보거나 화장실, 창고 등 면적이 좁은 공간을 검토할 때도 유용합니다. 두 번째, 건축 설계 프로세스의 계획, 기본, 실시 단계별 ArchiCAD의 핵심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계획 설계 단계에서 클릭 한 번으로 디자인을 변형해 쉽게 모델을 비교할 수 있습니다. 대지 분석, 계획 방향, 매스 계획, 평면 계획, 동선 계획 등 기능별 ABC 안들을 on/off 기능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어 선택의 시간을 줄여줍니다. 잘 활용하면 주변 대지와 주변 건물의 매스를 만들어 어떤 디자인이 어울릴지 검토할 수 있겠죠? 클라이언트에게 보여줄 때도 효과적인 PT를 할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새롭게 추가된 AI 기술이 적용된 AI visualizer입니다. 현대적인 콘크리트 주택이라고 텍스트를 입력하면 이미지를 생성해줍니다. 배경, 건물의 재질, 디자인, 조경까지 수많은 시안을 제시해줍니다. 목재를 입력하면 목재와 어울리는 주택, 벽돌을 입력하면 벽돌 재질의 디자인을 만듭니다. 이젠 건축사님께서는 선택만 잘하시면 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플러스 현상 설계를 제출할 때 스케치업 표현도 ArchiCAD에서는 선 규칙 설정만으로 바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재질을 쫙 없앤 화이트 모델, 투시 없는 isometric, 이를 활용한 각 층별 다이어그램, 3D 재질이 표현된 배치도까지 하나의 프로그램에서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제안서나 판넬에 필요한 시각화 작업도 ArchiCAD의 자체 그래픽 override와 3D 문서 기능을 활용하면 멋진 결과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사면에 치수를 바로 넣을 수 있는 자동 치수 기능, 작성한 창호, 구조, 건축 등 모든 부재에 라벨을 한 번에 넣을 수 있는 자동 라벨 기능, 정확성과 효율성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습니다. 실 번호, 실 이름, 실 정보를 넣는 것도 이제 시간 문제입니다.
건축에서 중요한 도면 작업도 규칙 설정 한 번만으로 원하는 도면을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세움터 인허가 파일로도 손색 없이 제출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1대 50, 1대 100 축척에 맞춰 일일이 수동으로 작업하지 말고 ArchiCAD에서 자동으로 축척별 도면을 만들어 수월하게 작업해보세요. 반복되는 회사의 도각, 도면 타이틀 등 자동화 기능으로 작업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입단면 도구로 자동 생성된 도면에 치수, 재료 마감만 작업하면 도면화는 끝납니다. 창호도는 일람표로 쉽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가 연결되어 있으므로 ID, 이름, 치수, 수량, 층 등을 자동으로 표로 만들어줍니다. 그 외 프로젝트 정보, 도면 목록표, 면적 산출 등도 자동화할 수 있어 반복되는 작업의 시간을 대폭 줄일 수 있습니다. ArchiCAD의 디테일 도구를 사용해서 LOD 400 수준의 상세 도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원하는 부재의 물량을 바로 산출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건축 마감같이 작성된 벽의 물량, 층별 물량, 전체 물량에 대해서도 산출과 확인이 가능합니다. 시공 문서에서 수정사항이 생길 때 변경 마커 구름 표시를 사용하면 수정한 위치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변경사항만 확인해야 할 때 딱 필요한 기능입니다. 변경 마커를 표시한 것만 따로 관리해주므로 놓치는 사항 없이 완벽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획, 기본, 실시, 설계에 필요한 기능을 ArchiCAD는 최적화시켜 제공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호환성입니다. ArchiCAD는 국내 건축산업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PDF, DWG, SketchUp, 3DS 파일뿐만 아니라 오픈 형식의 IFC 파일 등 약 40여 개의 파일 형식을 지원합니다. 가장 걱정되시는 DWG 파일 변환도 문제없이 가능합니다. SketchUp 파일도 ArchiCAD로 불러오고 내보낼 수 있습니다. 건축 허가 단계에서는 세움터에서 아직 2D 도면 파일인 DWG 파일을 제출하지만 민원인 매뉴얼에 나와 있는 대로 BIM 제출 파일을 IFC 파일, 2D 도면은 PDF 파일로 점차 변경될 것입니다. ArchiCAD는 IFC 파일로 내보낼 때 정보 누락 없이 완벽하게 가능한 소프트웨어입니다. 국제 빌딩 스마트 협회에서 발급하는 IFC4 인증 또한 ArchiCAD가 최초로 받았습니다. BIMx는 ArchiCAD로 작업한 BIM 모델을 스마트폰에서 손쉽게 열어볼 수 있는 viewer입니다. 기본적인 viewer 기능은 물론 팀워크 메시지 보내기, 이슈 전달, markup 기능 등 프로페셔널한 기능들도 모두 제공합니다.
수상 경력에 빛나는 BIM viewer로 언제 어디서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BIM 모델을 확인해 보세요. 현장에서 고객에게 BIMx viewer로 바로 소통할 수 있어 프로젝트의 수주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2D 도면을 보는 것이 익숙치 않은 고객도 단번에 그 자리에서 3D 모델을 이해시킬 수 있습니다. 빠르고 구체적인 고객 피드백을 위해 BIMx로 프레젠테이션 해보세요. 사용하기 매우 쉽고 2D 도면과 3D 모델을 동시에 오버랩하며 볼 수 있고 BIM 정보, 치수, 면적들도 손가락 두 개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웹, 데스크톱, 태블릿 등 모든 device의 모든 플랫폼에서 지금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ArchiCAD에서 작업한 BIM 모델을 지금 바로 BIMx에서 확인해 보세요. 혁신적인 팀워크 솔루션 BIMcloud SaaS. 물리적인 IT 설치 없이 바로 시작할 수 있고 사용자는 서버를 직접 구성하거나 유지 관리할 필요 없어 더 빠른 협업을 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의 설치로 다른 ArchiCAD 버전과 호환되며 BIMcloud SaaS는 고급 파일 백업과 복구 기능을 제공하여 프로젝트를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 디스크 용량에 구애받지 않고 프로젝트 크기에 맞춰 자동으로 용량이 확장되어 용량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BIMcloud SaaS는 직접 hot link를 팀워크 파일로 가져올 수 있어 작업이 더욱 효율적입니다. Archicad Collaborate 구독 후에는 다음과 같은 혜택들이 제공됩니다. BIM, 한 번의 교육으로 마스터하기 힘드시죠? 이제는 원하는 장소, 원하는 시간에 온라인 콘텐츠로 무제한 시청해보세요. 50개 이상의 영상을 제공하고 있으며 일부 유료 강의를 제외하고는 가입 고객 쿠폰 코드를 적용하면 무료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ArchiCAD의 기능을 확장시켜줄 add-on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가장 많이 찾는 GOodies, AI visualizer, 객체 제작 add-on 라이브러리 PartMaker, 약 500개 이상 질감 파일도 제공해드립니다. 가장 좋은 혜택은 샘플 파일입니다. 실제 준공된 근생과 주택, 철골 창고 파일을 제공해드리고 있어 template 세팅 걱정 없이 빠르게 BIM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Archicad Collaborate로 더 나은 설계, 더 빠른 협업, 더 스마트한 통합을 경험해보세요. 구독형 라이선스는 월 단위 혹은 연 단위로 유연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건축사님, 고민은 시작을 늦출 뿐입니다. 지금 바로 ArchiCAD로 BIM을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